자, 에이원의 좌표가 삼, 영이라고 했어요. 어, 두 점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을 이은 선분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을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 요거의 좌표가 이제 이, 영이라는 얘기인데, 어, 그러면 에이엔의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한다면 에이엔 플러스 일의 x좌표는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요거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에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엔인 거죠. 이게 지금 얼마가 나와야 된다? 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에이엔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 마이너스 삼 에이엔, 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엔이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 에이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에이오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삼이었죠. 그럼 에이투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에다 일 대입을 하게 되면 이 에이투는 삼 에이원 마이너스 이입니다. 근데 에이원이 삼이니까 칠이죠? 그럼 이분의 칠이겠네요. 그럼 에이삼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삼 에이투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런데 에이투가 이분의 칠이었으니까 이분의 이십일이고요. 이분의 이십일에서 이를 빼죠. 그러면 이분의 사를 빼는 거니까 십칠이 되죠. 그러면 에이삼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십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사는 이 에이사가 될 거고요. 삼 에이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삼이 사분의 십칠이었으니까 사분의 오십일이 되겠죠? 여기서 사분의 팔을 뺍시다. 그럼 사분의 사십삼이 되겠네요. 그럼 에이사 같은 경우에는 팔분의 사십삼이다. 그럼 에이오는 이 에이오가 되는 거고 삼 에이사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팔분의 백이십구가 되네요. 그럼 팔분의 십육을 빼죠. 그럼 팔분의 백십삼이 나옵니다. 그럼 에이오 같은 경우에는 십육분의 백십삼이네요. 자, 그래서 K는 얼마가 된다? 백십삼이 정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